안녕하세요, 소연쌤입니다. 작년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 일 사랑하는 남자와 평생을 약속하는 결혼식을 치루었는데요. 어느덧 결혼기념일 일 주년이 다 되어가네요. 드디어 결혼식 본식 영상이 나와서 오랜만에 브이로그로 만들어 보았어요. 저와 신랑은 결혼식에 진심이었고 <laughs> 남들과는 조금 다른 부모님께도 하객분들께도 기억에 남을 특별한 결혼식을 준비했었는데요. 그동안 지인 결혼식에 하객으로 가는 날마다 뭐가 그렇게 슬픈지 매번 울어가지고 제 지인들이 너 결혼할 때 얼마나 많이 울겠냐면서 부케가 아닌 두루마리 휴지 안고 입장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말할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저도 혹시라도 제 결혼식 날 엉엉 울게 될까봐 미리 울지 않기 위해서 파티 분위기가 나게끔 준비한 것도 있었어요. 본식 전에 사회자 오빠를 만나서 어, 밝은 컨셉의 예식을 원한다고 미리 미팅하면서 진행 대본도 직접 작성해서 부탁할 만큼 파이팅이 넘쳤었답니다. <laughs> 저희는 특별하게 결혼식 첫 입장부터 다르게 했었는데요. 오늘의 저희 두 사람이 있기까지 그동안 사랑으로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들께서 삼십여 년 전 그 당시 결혼식을 올리셨던 그 추억을 회상하시며 이 버진로드를 먼저 걸어보시길 바랬고, 부모님들께서 긴 세월 동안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함께 걸어오셨던 부부로서 인생의 그 길을 이제 앞으로 오늘의 신랑 신부가 그 길을 따라 걷고자 이 순서를 준비했다며 사회자 오빠의 멘트가 나오고 시부모님께서 입장하시고 저희 부모님께서 입장하시는데요. 결혼식 날 마지막으로 입장하는 신부였기에 어, 결혼식 당일의 영상과 본식 사진이 나온 후에야 이 장면을 봤는데요. 저 사실 위에 저 멘트 작성하면서 울었었거든요. <laughs> 근데 안 했으면 어쩔 뻔했냐고요. 양가 부모님들이 멋진 정장에 고운 한복 입으시고 손잡고 걸으면서 수줍은 듯 너무 행복하게 웃는 모습 보는데 마음이 몽글몽글하면서 아, 정말 이렇게 진행하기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사실 일반적인 예식처럼 아버지와 손잡고 버진로드를 걷고 신랑 손으로 건네줄 때 그 슬픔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생각한 아이디어였지만 많은 하객분들 박수 속에서 양가 부모님들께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드린 것 같아서 너무너무 뿌듯했답니다. 결혼식에 진심이었던 신랑도 본인이 하고 싶은 신랑 입장곡으로 미리 워킹과 포즈 연습도 다 하고 선글라스까지 끼며 하고 싶은 거 다 했고요. 저 또한 하고 싶은 거 다 했답니다. 연애 고백은 신랑한테 받았지만 프로포즈는 제가 먼저 했기 때문에 신부 입장할 때 이소라의 청혼 부르면서 입장하고 싶었던 로망이 있었어요. <laughs> 어, 제가 이렇게 입장한다는 건 신랑밖에 몰랐고 저희 부모님도 친구들도 아무도 몰랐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연습도 많이 했고 잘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진짜 본식 당일의 그 떨림은 네, 결국 덜덜 떨면서 노래도 다 망쳤고 지금까지도 제 친구들한테 놀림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진짜 하지 말 걸 그랬어요. 너무 큰 욕심이었나 봐요. <laughs> 아무튼 어, 축하하러 와주신 모든 가족분들과 하객분들 앞에서 혼인서약서도 읽고 웨딩링 교환도 했는데 와, 이때 영상 감독님 두 분, 카메라 감독님 두 분, 그리고 고정 카메라들까지 저희들을 비추는데 연예인 된 기분이었어요. 어, 오늘을 위해 일 년을 준비했으니까 만끽했답니다. <laughs> 어, 그리고 성혼 선언문은 저희 아버지께서 직접 읽어주셨답니다. 일 차로 눈물 날 뻔한 거 어금니 꽉 깨물고 있었고 이 차로 부모님 인사할 때 와, 이때 아시죠? 눈물샘 폭발 포인트인 거. 저 이때 진짜 절대 안 울려고 별의 별 생각 다 하면서 안 울려고 꾹꾹 참았거든요. 혹시나 부모님이 울면 어쩌지? 했는데 사진 보니까 저희 아버지 저는 가볍게 허그했으면서 남편은 아주 그냥 와락 껴안고 빵긋 웃으면서 따봉까지 하셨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어, 우리 어머님 아버님 눈 마주치고 또 울컥했지만 꾹 참고 부모님께 인사도 드리고 신랑이 저 몰래 준비한 깜짝 축하 때문에 놀래서 아, 갑자기 막 심장도 더 빨리 뛰고 신랑이랑 눈 마주쳤는데 또 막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막 꾸역꾸역 참고 일부러 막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센스 있게 일 절만 딱 준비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행이다 라고 <laughs> 생각하면서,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벤트는 저희가 하객분들을 위해서 신랑 신부가 같이 준비한 합동 축가였어요. 보통 결혼식장에서 사랑 노래를 많이 부르잖아요. 근데 저희는 앞으로 부부로서의 새로운 시작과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주시고 저희를 축하해주러 와주신 모든 하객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힘들고 지치는 일이 있어도 앞으로 살아갈 날들을 항상 응원합니다. 화이팅! 이라는 <laughs> 메시지가 담긴 Bravo My Life를 불렀어요. 진짜 저희 결혼식의 진심이었죠? <laughs> 저희 둘 다 오늘의 하루를 위해서 일 년을 준비했으니 정말 하고 싶은 거 다 했답니다. 그렇게 본식이 끝나고 연회장으로 내려가서 저희를 위해 먼 길 발걸음 해주신 가족, 친지, 하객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러 다녔어요. 여전히 정신은 없었지만 긴장은 조금 풀렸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참고 있었던 눈물이 결국 터져버렸는데요. 저를 키워주셨던 이모를 연회장에서 다시 만나자마자 결국엔 엉엉 울고 말았답니다. 키운 정이 진짜 무서워요. 못 참겠더라고요. <laughs> 결국엔 터져버려서 광광 울었어요. 그것도 진짜 못생기게. <laughs> 하지만 작가님들이 마지막 엔딩샷 찍어야 된다면서 로비로 가야 한다길래 눈물 대충 닦고 화장 다 번진 제 얼굴을 안 보이게 잡아주셔서 치킨 포즈를 하면서 촬영을 이렇게 마무리했답니다. 제가 이날을 추억하고 싶어서 만든 저의 결혼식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서 업체에서 만들어주신 하이라이트 영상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
이천십구 년 시월 십칠 일 만나본 적도 없는데 못 알아보면 안 된다고 말하는 엉뚱한 그녀를 강남역 씨지브이 앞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칠 일 그동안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했던 저는 서른 살에 첫 소개팅하는 날이라 설레는 마음으로 그를 만났습니다.
대화할수록 외모와 다르게 순진하진 않지만 순수한 그녀였고 쌀쌀한 가을날 셔츠만 입고 있던 저에게 감기 걸린다고 쇼핑 가자며 꼼꼼하게 같이 옷을 골라주던 그녀의 모습에 반했습니다.
무뚝뚝한 듯 하지만 생긴 것과 다르게 수줍어하며 재미있고 섬세하고 자상한 그대에게 처음 인사하는 순간 저는 첫눈에 반했고 우린 그렇게 연인이 되었습니다.
우린 그렇게 연인이 되었습니다.
그 네가 좋아서 꼬시고 했으니까 둘이 뭐 아버지 엄마 살듯이 싸우지 말고 잘 알 거야 아마. 그래 아웅다웅 잘 살면 된다.
멋진 사위 김호준, 우리 예쁜 딸 김서연, 그동안 결혼 준비한다고 세심하게 신경 써서 고맙고 수고 많았지. 음, 앞으로도 지금처럼 예쁘게 사랑하고 알콩달콩 즐겁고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랄게. 사랑해.
아들 소연이 결혼 축하한다. 그리고 어, 아들 딸 구별 말고 두 마리나 잘 응? 살고 아들 사랑한다. 아버지가 행복하게 잘 살아라. 사랑해 아들.
성혼 선언문. 신랑 김호준 군과 신부 김소연 양은 지금과 같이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약속을 바탕으로 이 자리에 계신 일가 친척 및 내빈분들 앞에서 두 사람이 부부가 된 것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 일 신부 아버지 김병원.